안녕하세요. 브레이든TV입니다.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써봤는 것 중에서, 제가 한 1년 정도 썼는데 써봤는 것 중에서 좋아서 뭐 다른 분도 혹시나 이래 보고 이래 활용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건데, 제가 이때까지 이제 저는 이제 식당을 하고 이제 고기 작업을 하는데 칼 가는 일이 이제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숫돌에 갈고 뭐 이제 시아기하고 하면은 진짜 기운이 쫙 빠져요. 그냥 몸에 기가 빠진다는 그런 느낌 나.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. 그만큼 숫돌로 정교하게 칼 가는 거는 힘이 든다. 그거는 이제 아시는 분 다 아실 거고. 그래서 돈 주고 이제 칼을 가는 칼갈이 의뢰를 하죠. 그런데 제가 이거 1년 전쯤에, 1년까지는 안 된 것 같은데 한 7, 8, 8, 9개월 전쯤에 제가 이거를 75,000원 주고 요 제품을, 예, 이거 한번 찍어봐요. 먼지는 있다만 제가 요거를 75,000원 주고 그냥 장난감 구매하듯이 그냥 재미로 구매를 했는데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여기에 이제 빼빠 집에 가면 이 롤 빼빠를 팝니다. 파는 것 중에서 빵 제일 부드러운 걸로, 몇 빵인지 기억 안 나요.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제일 부드러운 걸로 사서 잘 안 쓰는 칼로, 그냥 못 쓰는 칼로 이걸 갈아서 빵을 갖다가 죽였어요. 근데 지금은 거의 뭐 천 같은 빼빠 이런 식이죠. 빵이 좋아졌겠죠. 빵이 좋아졌다보다 많이 부드러워졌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갈아서 쓰니까 이게 정말 뭐 오래는 뭐 손으로 가는 것처럼 오래는 안 가지만 이거 정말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 쓰니까 이거 너무 편리해. 힘도 안 들고. 예, 가위도 가능하고, 가위 가는 방법은 이제 전문가한테 뭐 보면 다른 영상도 많을 겁니다. 보면 가위 가는 방법이 나오는데, 가위도 저희들은 재단 가위 이런 가위를 쓰니까 갈았으면은 뭐 완전 뭐 그냥 싹싹 나갑니다. 가위는 이면은 절대 갈면 안 됩니다. 앞면은 절대 갈면 안 되고, 밖에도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이제 1단, 2단 뭐 꺾여 있는데, 2단 제일 밑에 거는 무시하고 그냥 느낌적으로 이렇게 갈면 돼요. 이렇게 세워서 간다 식으로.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완전 세워서 이렇게 간다는 개념으로. 자, 한번 갈아 볼게요. 뭐 조금 시끄러우니까 손님 없을 때. 가격 대비 훌륭합니다. 힘 조절. 이렇게 그냥 얹다시피 여기 보면은 불빛이 나올라면 모르겠지만 요 갈려있는 부분이 반짝거릴 거예요. 그냥 힘을 주면 안 되고 갖다 얹는다 하는 느낌, 그런 느낌으로 살짝 갈아내주면 가위는 뭐 아주 편하게 잘 됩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뭐 해체가 할 필요 없고, 뭐 가위 뭐 평생 쓸 것도 아니고, 다시 켜고 반대쪽도 이 상태로만 갈아주면 뭐 충분합니다. 뭐 휴지는 물론 잘 나갈 거고, 네. 요래 쓰면은 고기 같은 경우에 뭐 어떤 고깃집 가면 안 잘리가 막 두 손으로 막 이래가 막 힘줘가 막 몇 번 자르잖아요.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그냥 한 방에 원컷. 요거는 갈기 아주 편하고, 그리고 요 제품을 똑같은 거를 구입을 했다 했을 시에 이제 참고사항은 여기 면이 받침면이 있어요. 이 칼 가는 용도가 아니다 보니까 여기 보면은 여기 받침면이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요만큼 없어요. 소리 다르죠? 여기서 요만큼. 그러니까 여기 갈면은 튕겨서 울퉁불퉁하게 나올 거예요. 저도 그래 봤으니까. 여기에서는 힘 조절이 불가능하고, 나머지 여기에서 탄력을 이용해서 여기서만 모든 걸 다 갈아주는 겁니다. 이 면이 살짝 쉬었고, 이 면은 거의 눕힐 거고요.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살짝만 갈아내도 숫돌로 뭐 몇십 분 하는 거 효과가 나오니까, 여기서부터는 야스리를 이제 고깃집 가면 이제 뭐 횟집도 있지만 야스리로 이제 뭐 날을 세워 쓰면 쓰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뭐 장인의 정신으로 생각하고 저는 옛날에 막 숫돌 열심히 갈았는데, 아이고 힘들어요, 힘들어. 자, 이거는 큰 칼이니까 느낌, 여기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도 마음대로인데 느낌, 뭐 고기 만지고 이런 사람들은 뭐 대부분 그런 감각, 그 정도의 감각이 다 있잖아요. 딱 됐을 때 이 면이 일자가 딱 된다고 생각으로 이렇게 내려와도 되고 이렇게 같이 올라가도 되고, 저는 이제 양방향으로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. 물론 아주 간단한 요만한 칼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갈아 써도 됩니다. 근데 기계가 있는데 굳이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. 야스리하고 휴지 하나 가봐라. 야스리하고 핸드타월 한 장.
갑니다. 이렇게 만져보면 이면으로 살짝 넘어왔는 그런 약간의 느낌이 와요. 그럼 굳이 더 갈 필요 없습니다. 반대쪽으로. 예, 숫돌에서 이 정도 효과가 숫돌에서 한 30분 이상을 갈았는 정도의 효과. 예, 전문가들이 보면 뭐 장인의 정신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는데, 그런 각자 개인 판단하시고, 그만큼 저한테는 그만큼 팔도 안 아프고 그만큼 좋습니다. 요것도 뭐 갈아낼 때 저는 쓸 일이 잘 없는데, 거의 없는데, 요것도 같이 돌아가니까 뭐 갈아낼 때, 뭐 이런 갈아낼 때 이렇게 쓰셔야 돼요. 75,000원 치고 아직도 인터넷 팔고 있지 싶은데 요거 좀 잘 찍어줘 봐요, 상호. 저는 써보고 뭐 제가 협찬 받을 일도 없고 제가 써보고 좋아서 이제 다른 분도 쓰면 편하지 않을까 생각에 지금 뭐 보여드린 겁니다. 참고 마세요, 그냥. 야스리는 칼 가는 거 그냥도 뭐 이렇게 들긴 드는데 야스리 하면은 뜨드득 걸림이 없어, 걸림이. 야스리 하면은. 누가 제 영상을 보고 뭐 고기 그만 먹으라 했는데 야스리질이 왜 그러냐 이런 뭐 후기 글도 있던데, 저 야스리 잘 쳐요. 잘 치고, 야스리도 칼 가는 사람과 안 가는 사람이 치면은 달라요. 칼 간 사람이 모양을 알고 요면은 세우고 요면은 눕혀야 되겠죠. 제가 그리 갈았으니까. 그러니까 뭐 누가 잘, 뭐 야스리를 잘한다 못한다 그거는 뭐 각자 알아서 뭐 개인 취향껏 하시면 되고요. 저는 오래 썼으니까 뭐 나름 잘 쓰고 있습니다.
그 야스리를 이렇게 하면은 원래 작은 칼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다쳐요, 한 번씩. 그러니까 저는 아예 배울 때, 물론 보호판이 있지만, 배울 때 보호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갈 수도 있습니다. 그 나가는 것도 실제 사례도 봤고, 살 다 파요, 그냥. 뼈 나와, 뼈. 어휴, 여기서 떼어주고, 혹시나 잘못 치더라도, 예, 뭐 손을 안 다쳐야 되니까, 야스리 뭐 새로 사면 되지. 그럼 옆으로 세워서 이게 쉽습니다. 안전해요, 이게. 그러면은, 뭐, 이 정도 그냥 뭐 숫돌 보다가는 이제 안 나가는데, 뭐, 이래 나가는데 문제 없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, 제가 대충 갈았지만은, 아, 이건 야스리질 않네. 하고 손에 쥐가 난다. 나이 먹어서 그랬어, 나이 먹어서. 아, 누가 야스리질을 누가 이렇게 한다 하는 걸 보고 나서, 아이고, 저러면 칼 다 망가진다. 이렇게 하는데, 칼 이거 15,000원, 이거 뭐, 15,000원이면 몇 년 써요. 망가지면 새로 사면 되지. 뭐, 이 정도 그냥. 거기 기름 치는 데는 뭐 문제 없습니다. 여기서 조금 더 정교하게 시간 투자를 싹 해서 미세하게 하면은 거의 면도까지 할 수 있는, 예, 그 정도 나오니까. 예, 뭐 가위 같은 경우에는 오래 갈 필요도 없고, 뭐 잘 나갑니다. 요렇게 사용합니다, 저는. 편해요. 예, 한 30만 원 주고, 뭐 없다, 30만 원 주고 살아가면 그거 삽니다. 7만 5천 원 값어치 충분합니다. 나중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.